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랭이에요. 이번 영상은 아주 좋은 기회로 벤볼릭과 같이 이벤트를 하게 됐어요. 제가 이렇게 벤볼릭 방향제를 너무 잘 쓰고 있는데 그래서 지인들한테도 선물을 좀 했었거든요. 첫 차 선물로도 너무 깔끔하니 좋아가지고 이제 호불호가 없을 것 같아서 벤볼릭 방향제를 선물을 이제 자주 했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제품을 같이 구독자분들과 쓰고 싶어서 이벤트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일단 벤볼릭 방향제 소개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깔끔한 박스로 되어 있고요. 벤볼릭이라고 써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열어볼게요. 이렇게 박스를 열면 구성품이 이렇게 있어요. 이제 오일 향이랑 석고, 그리고 사용 방법 등, 그리고 한번 개봉한 후에 이렇게 넣어주는 봉지도 있고요. 그리고 방향제 케이스입니다. 이번엔 저도 새로운 색상을 해보고 싶어서 실버로 골라봤고요. 이렇게 블랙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블랙은 뭔가 모던하면서 시크하고 그런 느낌이고, 실버는 여름에 쓰면 시원하고 반짝반짝거리는 게 여성분들한테 선호가 있을 것 같고, 검정은 남성분들께 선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클립이 있고요. 이렇게 짱짱하게 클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석고를 넣어 볼게요. 석고도 도넛 모양으로 벤볼릭이라고 이렇게 이쁘게 써져 있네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딱 맞게 놓고요. 이번에 향은 클린 코튼 향으로 한번 골라봤습니다. 저번에 레몬 라벤더 향 했었는데요. 그 향도 너무 좋았고, 음, 역시 호불호 없는 클린 코튼 향입니다. 자, 이제 향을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한 두세 방울이면 충분하거든요. 한 네 방울 이렇게 놓고 흡수도 빠르게 됩니다. 이렇게 돌려주기만 하면 간단하죠. 이걸로 발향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클립을 이렇게 꽂고 이렇게 설치가 완료가 됐습니다. 인테리어가 너무 모던하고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실버도 너무 마음에 드네요. 색상은 블랙, 실버, 핑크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요. 블랙과 실버는 남성분들에게 추천하고요. 실버하고 핑크는 여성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실버가 확 사네요. 차 안이. 실내 인테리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향은 전문 조향사가 직접 선별하기 때문에 이제 향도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상담으로 한번 향을 선택해 보셔도 될 것 같고요. 향이 마음에 안 들 시에 이제 무료 교환이나 반품이 가능하다니까 부담 없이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선물로 완전 강추입니다. 저도 이렇게 좋은 제품을 구독자님들과 함께 쓰고 싶어가지고 좋은 이벤트로 찾아왔어요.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고정 댓글이랑 더보기란에 써놓을 테니까 확인해 주시고 벤볼릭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곧 더워지는데 다들 시원한 에어컨 바람 쐬면서 이번 여름 무더위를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